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자, 10월 4주차 리포트와 함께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 딱 세 종목 오늘도 준비해봤고요. 최근에 AI 데이터 센터 확장에 따른 이런 SMR 소형 modular 원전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오른쪽에 보시면 외국인들의 수급량, 거래량이 가장 컸던 HD 현대일렉트로닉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 가장 좀 주목을 받고 있는 뭐 LS 일렉트로닉, HD 일렉트로닉 뭐 이런 경우에는 초고압 변압기, 앞으로 뭐 2차 전지로 대표되는 뭐 전기차 충전소랄지 여러 가지 분야의 이 소형 modular 원전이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수혜주 제가 대박인 종목 딱 세 종목만 오늘 준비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박 종목 첫 번째는 대한전선입니다. 자, 대한전선 보게 되시면 여기 제가 검은색 선을 5일선으로 표현했고요. 21선을 조금 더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이유는 자, 5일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짧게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하게 읽어볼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선이고요. 자, 이 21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한 주에서 두 주에 다음 주에 오를 종목을 좀 볼 때 이 21선과 5일선의 상관관계를 잘 보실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굵게 한번 표시를 해봤고요. 이 상관관계에 더불어서 자, 이렇게 외국계 매매 상위를 제가 표시한 이유는 결국은 요 거래량이라는 거죠. 자, 이 거래량이 지금 여러분들 그래프로 보시기에는 아무런 변화나 흐름이 없이 현재 횡보를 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 5일선이 여러분들 꺾여 있죠. 5일선이 지금 눌려서 내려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재 눌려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눌릴 때 들어가는 것들을 눌림목 매매라고 하죠. 네, 눌림목 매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구간에서 현재 해당 종목 눌려 있는 상태이고요. 이 눌린 구간 이후에 보시면 AI 기술 발전과 인프라 수요가 당연히 SMR이라는 이런 원자력 관련해서 테마가 한번 급상승을 지금 거의 3거래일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런 원자력 테마가 뜨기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한 AI 데이터 센터, 뭐 2차 전지, 전기차 충전소 이러한 부분에 당연히 인프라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급증하는 가운데 현재 종목은 지금 눌림목 구간 가운데 있지만 보시면 이 5일선을 좀 주목해 보셔야 될게요. 현재는 이렇게 꺾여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이제 그랜벨의 법칙의 리듬이라고 한 가지 기억해 두시면 이렇게 꺾여 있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구간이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그 반등을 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따라 올라가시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딱 지금 진입하시면은요, 바로 다음 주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앞서도 보셨듯이 이 21선, 5일선이 딱 뚫고 올라가는 그 시점이잖아요. 이렇게 한번 뚫고 올라가는 이후에 21선이 차트 아래에서 안정적으로 받쳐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보이시죠? 그래서 꾸준히 21선이 이 5일선 아래에서 차트 아래에서 이렇게 안정적인 구조를 가져갈 때 어떻게 돼요? 20,950원까지, 현재 가격 지금 11,870원인데 앞으로 여러분들 해당 종목 2배 이상 갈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AI 투자 인프라와 더불어서 확장 모멘텀에 따른 해당 종목 수요가 늘어날 것으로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조금 더 가까이서 해당 종목 보게 되시면요. 자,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5일선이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 아닙니다. 지금 내려가는 요 크로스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려가는 시점에서 지금 요 매물대들, 빠지는 매물대들을 여러분께서 잡아 놓으시면은요, 바로 언제요? 다음 주에 상승할 종목이라는 겁니다. 네, 다음 주에 바로 지금 당장, 내일 당장 급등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 다음 주 안에 여러분들 100% 지금 11,910원에서 2만원까지 200% 상승할 종목. 자, 해당 종목 제가 첫 번째로 알려드렸고요. 자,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 자, 그리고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루에 이렇게 세 종목씩 딱 세 종목 드리고 있어요. 100% 무료 급등주라고 여러분들 써있죠. 장 시작 전에 이제 매수하실 수 있게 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이제 날짜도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날짜도 눌러지고요. 오늘 날짜 22일 표시가 되고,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수정을 하지 않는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 종목 보게 되시면 자, 싹 다 상한가 지금 나와 있고요. 시장 상황에 맞춰서 이렇게 급등주를 저희가 선별해서 보시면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신 걸 보실 수가 있죠. 수익이 날 수밖에 없고 내일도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시장에 맞는 급등주를 여러분께 신청해 드려서 진심으로 투자 수익 원하시는 분들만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 딱 5초밖에 걸리지 않는데요. 자, 링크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통해서 미리 입장해 주시면 되시고 댓글란을 통해서도 저희가 남겨놨으니까요. 뭐 자연스럽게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링크를 통해서 클릭해 주시면 그 링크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으로 현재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골라주시고 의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보내드릴 종목은 바로 두 번째 종목입니다. LS 에코에너지. 자, 보시면 3분기 영업이익이 125억 정도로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고 있고요.
특이할 만한 점은 이제 베트남 전력 인프라 시장에 이미 진출을 해서 해당 베트남 시장에 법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국가 개발 도상 국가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인프라, 전력 수급에 따른 인프라 성장과 앞으로 AI발 해상 풍력 성장이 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런 해저 케이블 산업의 모멘텀이 강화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뭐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서도 보이듯이 외국계 매매가 당연히 상위로 올라서 있는 모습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렇게 숨어 있는 좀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놓치고 가지 마시라고 이 종목 제가 준비했고요. 이런 LS 에코에너지 차트로 보게 되시면 현재 어떤 거래량은 작은 미비한 매집이 확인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는 그리고 이 전 종목과 마찬가지로 5일선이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 아니라 하락을 하고 있어요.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결국은 주식의 수익은 저점에서 잡았다가 싼 가격에 잡았다가 비싼 가격에 팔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현재 5일선이 떨어지고 있는 이 시점, 결국은 지금 저평가를 조정 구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주식은요 오히려 떨어질 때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해당 해상 케이블 전력 사업이 앞으로 뭐 베트남 개발도상 국가의 법인으로 있는 에코에너지는 이미 베트남에서 전력망 사업을 구축할 수 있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기대감이 지난 5월에 보시면은요, 이 최하단의 매물대에서 불과 한 달 만에 45,000원까지, 2만원대에서 어떻게 됐어요? 45,000원까지 해당 종목도 2배 상승하는데 딱 한 달 걸렸어요. 딱 한 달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오히려 제가 상승하는 시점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그때 따라 들어가면 늦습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이기 때문에 이 해당 종목들 제 영상을 통해서 보내드리지만 저희가 조금 더 빨리 이렇게 200% 상승할 종목 어디서 보내드린다고요? 아래 오른쪽 요 링크 보이실 거예요. 링크를 통해 클릭해 주시면 이런 추천주 확실하게 올라갈 수, 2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입장하시는데 5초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네, 여러분들 5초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200% 상승할 추천주 가볍게 받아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뭐 이 종목을 제가 진입하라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가지고 계시는 시드머니에 따라서 만약 시드머니가 나는 100만 원밖에 안 돼요. 예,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진입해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런 종목명 이름들 남겨주시고, 앞으로 제가 이미 상승 테마, 원자력 테마 지금 3일간 지금 전부 상승해주고 있었는데 그 3거래 연속 상승한 이미 종목도 맞췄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능력들 보시고 진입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이어질 종목으로는요. 자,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건 제가 강조드리는 이런 호재 이슈거리와 함께 모멘텀이 살아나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이 서로 교차하는 지점이 왔을 때 급상승할 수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결국 주도주라는 건 이런 시장을 주도하며 테마를 이끌고 관련 수혜주들을 양산하면서 해당 테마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올라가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 저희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딱 이렇게 하루에 세 종목씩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저희 이제 아래 고정 댓글이나 링크를 통해서 저희가 걸어놓은 해당 폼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오늘 당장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지 않으시더라도 앞으로 이렇게 100% 무료 급등주 채널에 작전 세력이 포함된 200% 상승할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일주일만 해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글 폼에서 신청 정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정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해서 내용들 보시면 이렇게 LS 에코에너지는 베트남 전력 케이블 생산 법인인 LS 비나케이블 시스템 조인트 스탁과 전력 및 통신 케이블 생산 법인인 LS 케이블 시스템 베트남 코 LTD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는 외국 기업 지배 지주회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베트남의 이런 5G, 그 다음에 뭐 희귀금속 희토류, 그 다음에 여기 네옴시티에도 지금 같이 분류가 돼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시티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당연히 이런 전력 공급 케이블 사업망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 외에도 풍력전비, 전력설비, 전선, 지주사 이렇게 여러 군데에 현재 포함이 돼 있고요. 자, 이 종목에 가장 여러분들 주목해 보셔야 될 건 종목의 주체입니다. 정말 핫한 소식인데요. 이 종목의 가장 핫한 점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투자의 주체인 종목별 동향에서 여러분들 그 외국인도 지금 뭐 매수가 크지만, 자, 보시면 기관계가 지금 무려 12거래일 연속, 네, 12거래일 연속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12거래일이요. 와, 저도 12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는 종목은 지금 발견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12거래일 연속 순매수의 종목이 이 거래량으로는 여러분들 표시가 안 되지만 그런 종목 주체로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특별하게 이렇게 쏘아드렸으니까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링크 들어가시는데 정말 3초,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예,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예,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요. 스마트 그리드 전력망의 정보기술을 접목하여서 공급자와 소비자 사이의 양방향으로 전력 효율, 데이터 통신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에너지 신기술을 보유한 업체이고요. 앞으로 이러한 기술 보유 업체와 계량기, 또 송배선 전력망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저평가된 일진전기입니다. 자, 일진전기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눌림목 구간에서 2거래일간 눌리면서 가장 세 번의 상단의 매물대에서 저항선을 넘지 못하고 24,350원까지 지금 다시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현재 장세에 많이 빠지고 있는 가운데서도 오늘은 개인이 많이 팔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계가 소폭 들어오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조정을 해당 종목 거친 이후에 마찬가지로 다음 주에 큰 상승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가장 하단의 매물대인 14,000원대에서요. 무려 30,000원대까지 딱 두 달 걸렸습니다. 두 배 올라가는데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두 배 올라갈 종목들 제가 뭐 유한양행도 보내드렸고, 퀄리타스 반도체, 그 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뭐 올해 초에는 그렇게 보내드렸고, 최근에는 유한양행, 태성 뭐 이렇게 쏴드렸었는데요. 그렇게 쏴드리는 종목들 영상을 통해서 조금 접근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희가 확실하게 요 폼으로 신청해 주시면 정확하게 연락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구글 링크 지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해당 종목 결국은 5일선이 21선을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에서 다시금 상승 동력을 얻지 못하고 쭉 횡보를 해주었습니다. 결국 차트도 박스권에 갇히면서 박스권 이후에 다시 한번 5일선이 뚫고 올라가죠. 네, 뚫고 올라갈 때 급격한 거래량 상승과 동시에 바로 이 세 번째 매물대죠. 세 번째 매물대를 뚫지는 못하고 26,000원대의 저항선에서 결국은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앞서 말씀드린 두 종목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결국 저가 조금 더 저점에 잡아서 해당 모멘텀이 당연히 지금 원자력 설비 관련해서 모멘텀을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변압기나 전선 인프라가 아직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구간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V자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요 일진전기 준비해봤고요. 제 영상 보시면서 항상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드셨다고 하신다면 당연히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글 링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이나 원하는 섹터가 있다, 아니면 난 추천 종목 200% 이렇게 올라갈 종목들 제가 보내드렸던 것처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링크 통해서 의견 남겨주시고 댓글로도 충분히 남겨주시면 제가 충분히 반영해서 영상 제작에도 힘이 되면서 여러분들께 더 큰 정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